움직일 때 그때 발이 같이 움직이게 되시는데 이때 허벅지가 막 떨어지거나 막 이 벌려져 있는 다리가 나오지 않고 허벅지랑 허벅지 사이가 붙어있는 상태에서 힙이 리프트가 되시죠. 오케이, 그 다음에 남자 손을 잡게 되는데 이때 나, 나 혼자 주시는 게 아니라 남자의 손을 잡으면 오케이, 남자의 호흡을 느끼시면서 이때 내 몸이 반응을 하게 돼요. 쓰리. 자, 근데 여기서 지금 보시면 이 손에서 힙 지금 동선들을 보셔야 돼요. 결과물 이 핑거 위로 든 거 이게 아니라 이 동선들을 보시면서 three and four. 남자가 다가와요. 더 더 더 더 기다리세요. And two. 이때 어떻게? 한 번에 힙이 그냥 쭉 빠지시는 게 아니고 내 힙 자체가 밀어준 쪽에서 디딘 쪽으로, 밀어준 쪽에서 디딘 쪽으로 내 이 movement가 이루어지게 된다. 그래서 이 모습이 보이시면 안 된다는 거. 이제 이거 안 돼요. four, one, two. 오케이, 이 모습이 보이시지 않도록 이 과정들을 보여주세요. three, four, and 과정들을 보여주셔야지 우리가 얘기했던 그 웨이브적인 느낌이 나실 거고, 오케이, 이때 남자한테 더더더더 다가가시면서 텐션을 받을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. 남자가 텐션을 줘요. 어떻게? 어떻게? 상체를 먼저, 음, 텐션을 받은 상체를 먼저 돌려주시면서 그 다음에 하체가 움직이게 되는데, 자, 이때 허벅지가 이렇게 떨어지는 이 모습이 보이시지 않도록 허벅지랑 허벅지 사이를 계속 마주쳐줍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내 오른쪽 body를 쓰시면서 movement가 이루어지게 돼요. two, three, 예, four, one. 마지막 백 포지션은 다음 시간에.